요즘같이 추운 한겨울에 진짜 제대로 된 맛을 볼 수 있는 겨울 대방어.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보물섬입니다. 강남권에서 유명한 횟집이죠. 모든 평가는 제 주관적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 같습니다. 시월 말에 사랑스러운 애기가 태어나면서 애기를 보느라 <laughs> 오늘부터 부지런히 편집해서 업로드할게요. 보물섬은 논현동의 논현점, 강남역의 강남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대방어철이 시작되는 오늘 논현점에 방문했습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저는 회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집도 그래서 기억에 남는 집입니다. 제 인생 첫 방어회를 맛본 집입니다. 하지만 보물섬은 너무 비싸서 자주 가지는 못하는 집입니다. 별도로 주차 공간도 없고, 하지만 바로 앞에 논현초등학교 주차장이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laughs> 재밌는 것은 메뉴판은 있지만 가격은 없습니다. 거의 시가로 판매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름엔 민어에 겨울에는 대방어회가 특선 메뉴네요. 어차피 다른 횟집에 있는 방어랑 같은 방어 아니냐 하실 텐데요. 같은 회겠지만 여기는 겉을 어, 타다끼처럼 살짝 익혀서 나옵니다. 일단 대방어 세트 시키고 밑반찬 속에 갑니다. 쌈장, 마늘, 고추, 미역냉국 나오고요. 태진아를 말아먹을 진로이즈백과 테라. 아, 밑반찬은 아닙니다. 시원한 된장찌개도 하나 제공되고요. 횟집 밑반찬 대표 꽁치구이도 나옵니다. 좀 차갑긴 하지만 물론 대방어가 나오기 전에 초토화되었지만 리필 안하고 기다려봅니다. 살짝 차가운 게 단점이었지만 맛은 뭐 그럭저럭 준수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보물섬의 대방어 누님 등장하셨습니다. 타 횟집들의 방어와는 달리 여기는 겉부분을 토치로 살짝 익혀줍니다. 그래서 약간 일식 메뉴인 타다끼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첫 방어를 여기서 맛보았기에 다른 횟집에서도 방어철에 방어를 시켜서 먹어보았지만 여기만큼의 임팩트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맛있기는 참 맛있는 집인데 사실 가성비가 좋은 집은 아닙니다. 이렇게 방어회와 잠시 후에 나올 해물모듬 세트로 해서 제일 저렴한 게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자주 먹지는 못하는 집입니다. 한번 왔을 때 맛있게 많이 많이 먹고 가야 합니다. 그리고 세트로 나오는 해물모듬 등장했습니다. 멍게, 해삼, 전복, 딱새우 등등 해물이 잔뜩 얼음 위에 세팅돼서 나옵니다. 이거랑 대방어회 한 접시와 합쳐서 이십오만 원입니다. 비싸긴 한데 꼭 한 번은 드셔보시라 추천드립니다. 진짜 맛있는 집이긴 합니다. 십일월에서 이월까지 방어철일 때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방어머리 김치찜은 매운탕이 나오기 전에 살짝 맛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운탕을 끝으로 대방어 세트 메뉴는 끝이 납니다. 하필 방어철인 이 시기에 코로나로 인해 회식도 못하고 계실 텐데 이월 전에 상황이 좀 나아지고 회식이 가능한 시점이 되시면 꼭 한번 방문해서 대방어 세트 드셔보세요. 비싼 것이 단점이긴 하지만 꼭 한번 먹어봐야 할 맛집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이 맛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